드디어 정착해버린 아이템이 있어요. 얼굴에서 그 말캉거림이 진짜 기절이야. 보들보들보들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얼굴을 계속 약간 만져주게 돼요. 원래 괜찮았었던 전남친이 울세라 시술받고 더 잘생겨진 느낌이에요. 확실히 단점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Top of top 왕자, 제가 정착한 아이템이 등장을 했습니다. 제 공동 개발한 <laughs> 아이템인데 단종됐어요. 약간 청순하면서도 약간 첫사랑 재질? 저의 추구미입니다. 우리 몰랑이 분들 안녕하세요. ARANG입니다. 여러분, 자 본격적으로 이번 영상 바람피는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자, 작년에 잘 썼던 아이템 올해도 잘 쓰고 있기는 한데 또 새로 환승해버린 아이템들도 있거든요. 2025년이 되니까 더 좋아졌어. 더 알차졌어. 더 뭔가 내 마음을 빼앗겨버린 그런 아이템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 스킨케어뿐만 아니라 제가 얼마 전에 단종이 되어가지고 너무나도 속상했었던 아이템이 있었는데 우리 몰랑이 분들이 언니 이거 진짜 비슷한 것 좀 찾아주세요 라고 요청도 진짜 많았었던 그 아이템들도 환승 아이템으로 좀 비슷한 것도 많이 찾아왔거든요. 진짜 영상에서 소개하기 바로 직전 직전 직전까지도 신제품까지 전부 다 구매해가지고 또 테스트를 해봤던 저의 환승템들 그리고 저의 또 잘 쓰는 아이템들 소개해보려고 하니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영상 보러 갈까요? 시작합니다. 몰랑이 오늘 제가 TMI가 하나 있다면 오늘 바로 아침에 피부과에 가가지고 티타늄 리프팅을 받았거든요. 근데 알죠? 티타늄 리프팅 받으면 바로 즉각적으로 살짝 부으면서 그러니까 붓기 살짝 있으면서 쫀쫀해지는 거. 지금 약간 붓기 살짝 있고 쫀쫀한 나의 지금 이 화면 속 모습 너무 마음에 든다. 자, 그래서 몰랑이분들, 자, 제가 작년에 올렸었던 영상들을 쭉 한번 살펴봤었어요. 제가 작년에 소개했었던 아이템 올해도 진짜 꾸준히 가는 게 많더라고요. 저의 약간 전남친들을, 제 컬렉션들을 쭉 한번 살펴봤는데 저의 바뀐 이제 마음의 방들을 하나씩 또 열어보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로는 드디어 정착해버린 아이템이 있어요. 스킨케어 진심인 제가 이것만큼은 정착하지 못해서 여기저기 방앗간들 진짜 많이 기울였었는데 드디어 정착한 아이템이 있어요. 요거는 짜자잔, 그거 엄청 커요. 피부 전문가 분이 만든 브랜드거든요. 더 여백 26 푸딩이 판테하마이드 5% 모델링 팩이에요. 몰랑이 분들, 제가 원래 2022년 3년도까지만 해서도 진짜 엄청난 모델링 팩 개똥손이었거든요. 그래서 나의 인스타그램을 보시는 몰랑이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제가 진짜 완전 똥손이었거든요. 역시 사람은 꾸준히 하면 된다고 모델링 팩 열심히 한번 치다 보니까 점점점 하는 재미도 들리고 맛도 들리고 확실히 모델링 팩을 하면 피부의 진정이라든지 떼어내자마자 피부 말캉거림, 쫀쫀한 피부 뽀얌까지도 확실히 써본 사람들은 모델링 팩에 정착하는 이유를 저도 조금 알 것 같더라고요. 진짜 많은 제품들을 많이 써봤고 쿨링 제품 제가 딱 정착한 거 있잖아요. 근데 뭔가 다른 모델링 팩, 진정, 수분 이쪽으로는 정착하지 못했었는데 성분이 진짜 좋아요. 난 오늘 성분 위주로 쪼지겠어. 안에 판테놀, 나이아신아마이드, 병풀 추출물, 그리고 알란토인 약간 좀 진정 위주 성분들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얘를 쓰고 나면 확실히 진정에도 효과가 좋은데 떼어내고 나면 피부가 붉은기가 싹 가라앉으면서 피부가 뽀얘져. 그래서 몰랑이 분들 중에서도
저는 모델링팩 좋다는 거 써봤는데 효과 잘 못 봤어요. 저는 모델링팩 꺼슬거려요. 모델링팩 떼어내고 나서도 살짝 건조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써보세요. 아니 진짜 너무 좋아. 써봤는데 이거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모델링 팩보다는 약간 모델링 젤, 모델링 푸딩 같은 느낌이거든요. 얼굴에 올렸을 때 약간 푸딩처럼 말캉말캉말캉하게 올라가는데 이게 촉촉하고 떼어냈을 때도 꺼슬거림이라 해야 되나? 잔여감 없이 진짜 말끔하게 떼어지는 게 완전 합격. 진정 앰플을 바르고 난 다음에 이거를 얼굴 위에다 깔아주고 난 다음에 나중에 떼어내주면 진정 앰플 싹 흡수되면서 얼굴에서 그 말캉거림이 진짜 기절이야. 모델링 팩을 자신 있게 소개했었던 게 몇 개 없었거든요. 쿨링이랑 딱 몇 개 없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아 이거 진짜 내가 이름 걸고 추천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모델링 팩 좋아하시는 분들 일주일에 한두 번 꼭 써보세요.
저 사실 어제도 썼는데 어제 쓰고 나서도 피부가 너무 만족스럽고
오늘도 제가 피부과 갔다 왔잖아요. <laughs> 피부과 갔다 와서도 저는 피부과에서 해주는 모델링 팩 안 받았거든요. 아 그냥 팩 해주지 마시고 저 집 가서 할게요 라고 해서 오늘 집에 와가지고 이걸로 해줬는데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 저는 주접 떠는 거 좋아하니까 나 뭔가 알죠? 약간 몰랑이 분들이랑 같이 주접 떨고 싶은 마음. 이거 진짜 꼭 써봤으면 좋겠어요. 단점 아닌 단점이 있다면 용량이 너무 크다. 그래서 욕실에 올려놨을 때 차지를 좀 많이 한다. 그래서 약간 화장대 올려놓기도 조금 너무 크다. 약간 좀 큰 거 빼고는 두루두루 만족스러워서 나중에 좀 소용량으로 내줬으면 하는 마음이 살짝쿵 있습니다. 몰랑이분들 다음 아이템은 약간 요즘 좀 핫한 아이템이에요. 저도 트렌드 따라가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내가 트렌드를 이끌어야 되는데 나도 또 트렌드 보면 뭐야 뭐야 이게 유행이야 이런 생각하잖아요. 저는 잘 몰랐는데 저희 매니저님들이 아 이거 진짜 핫해요 라고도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보들보들보들 로션이라는 거예요. 근데 몰랑이분들 보들보들보들 로션 들어봤어요? 아니 내가 보들보들까지 들어봤는데 얼마나 부드러우면 네가 보들보들보들 약간 세 번이나 부드러운지. 얘는 브링그린의 블루빈 B5 PDRN 마일드 로션입니다. 오호.
사실 여러분 제가 이거를 미출시됐을 때, 이렇게 출시되기 전에 가끔 브랜드에서 아 이런 거 출시돼요 라고 이렇게 신제품 테스트도 보내주고 신제품 약간 샘플도 보내주세요.
근데 이런 거를 가장 먼저 받아보면서 테스트를 해보는데 약간 소개팅 같은 거 받을 때도 프사 보거나 이제 이런 거 내기만 나눠봐도 아 이렇게 느낌 빡 오는 거 있죠. 얘를 샘플을 받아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이거 약간 내 남친 각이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었거든요. 맞아요. 저의 새로운 남자친구입니다. 저도 피부가 민감하고 워낙 속건조도 심하다 보니까 진짜 무거운 제품 바르거나 리치한 제품 발랐을 때 피부가 붉어지고 예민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로션 타입이나 크림의 제형감을 바를 때는 진짜 조심해서 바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부담스럽지도 않고 보들보들보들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얼굴을 계속 약간 만져주게 돼요. 진짜 진짜 너무 신기해요. 이거 제가 하나씩 또 소개를 해볼게요. 이름에서 힌트가 다 있어요. 블루빈 들어가 있고 B5 들어가 있고 PDRN이 들어가 있거든요. 블루빈이 바로 이제 푸른 콩이라는 뜻이잖아요. 푸른 콩이 어디 푸른 콩이냐? 제주도. 제주 푸른 콩 안에 있는 이제 pantothenic acid, 이제 비타민 B5가 들어가 있어요. 비타민 B5가 뭐에 좋냐면 진정에 진짜 좋아요. 그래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뭘 쓰면 좋냐? 비타민 B5. B5에 마이크로 캡슐이 같이 배합이 되어 있어서 일단 굉장히 촉촉하게 피부 속으로 촘촘하게 넣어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것도 좀 신기했어요. PDRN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몰랑이분들 이제 다 알죠? 저는 거의 피친자잖아요.
저는 요즘 대란인 이 PDR의 유행에 내가 그래도 한 스푼은 하지 않았나 라는 살짝 생각은, 자신감은 있거든요.
진짜 제가 말 그대로 PDRN 너무 좋아하고 PDRN 성분을 너무나 사랑하는 나머지 옛날부터 엄청 많이 소개를 했었는데 이제 몰랑이분들이
언니 이거 갈아탄 거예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자, listen carefully 잘 들어보세요. 이건 좀 똑똑하게 썼다 보니까 이거는 좀 다르다. 그래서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PDRN을 어디에서 추출했는지 찾아보니까 아까 얘기했었던 제주 블루빈에서 추출을 했다고 해요.
제가 지난번 5월쯤에 원료 박람회 갔을 때도 연구원분이랑 얘기를 했을 때 요즘 PDRN이 진짜 많지만 뭐 연어에서 추출한 거, 그리고 뭐 생물에서 추출한 거, 식물에서 추출한 거 진짜 많지만
요즘에는 또 떠오르는 게 비건 PDRN이다. 그래서 제가 비건 PDRN은 뭐가 좋냐라고 물어보니까 확실히 저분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분자가 왜 좋냐면 더 깊숙이 흡수가 되고요. 더 쉽게 흡수가 되다 보니까 PDRN은 진짜 잘게 잘게 쪼개진 것도 중요하다. 이거 비건 PDRN이면 좀 민감하신 분들이 썼을 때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살짝 했었거든요. 그래서 똑똑한 몰랑이 분들이나 PDRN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PDRN을 또 단독으로 쓰는 것도 너무 괜찮은데 요즘같이 조금 환절기에 좀 건조한 계절에는 이것저것 배합이 있는 걸 또 찾아보는 것도 괜찮아요. 속건조라면 PDRN이랑 같이 쓰기 좋은 성분이 아까 제가 얘기했었던 B5 그리고 뭐 세라마이드, 콜라겐 약간 이런 보습 성분들이랑 같이 쓰면 진짜 좋거든요. 몰랑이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게 효과를 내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B5가 캡슐화가 되어가지고 피부 속으로 싹싹싹싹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저분화된 제주 푸른콩 PDRN 유래 성분을 만나가지고 약간 속부터 겉까지 이렇게 꽉 채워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약간 속 건조, 속 보습이 필요하신 분들이 이거 쓰면 진짜 좋다. 장벽도 채워주고 피부 boosting도 시켜주다 보니까 좀 속건조가 있으신 분들이 쓰면 진짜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수부지 분들 확실히 수분이 부족하면서 유분기가 많이 올라오잖아요. 수분만 바르면 절대 안 돼요. 마일드한 제형감이 같이 붙어줘야지만 이 유수분 밸런스를 잘 지켜주는데 이게 확실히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피부 자체의 컨디션을 좀 끌어올려주는 느낌이 들거든요. 수부지 분들 진짜 꼭 써보고 속건조 있는 사람들 진짜 꼭 써보세요. 제가 샘플부터 써봤다고 했잖아요. 제형감이 너무 좋거든요. 바르자마자 거의 약간 무자극 느낌으로 강 스르르 하고 스며드는데 제형감을 너무 잘 잡아서 그런지 피부에 자극감이 되는 느낌이 아예 없고 끈적임이라고는 물론 다 알겠지만 저도 끈적이는 거 너무 싫어하다 보니까 끈적임 없이 피부에 말캉말캉하게 좀 보들보들보들하게 만들어주는 느낌? 그래서 제가 이것도 따로 살펴봤는데 저자극 테스트 완료됐고요. Non-comedogenic 테스트. 확실히 민감하신 분들도 쓸 수 있게끔, 아니 얘는 차라리 예민한 사람들이 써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민감하신 분들도 쓸 수 있게끔 만들어졌다 보니까 아 이거는 진짜 각 잡고 환승템입니다. 그래서 저 요즘에 새로운 연애하고 있잖아요. 앞에 소개했었던 게 로션인데 하나 더 소개를 해보면 요거는 크림이에요. 브링그린의 블루빈 그리고 B5-PDRN 마일드 크림이에요. 로션이 조금 더 부드럽고 좀 제형감이 말캉말캉하게 보들보들한 느낌이라면 요거는 조금 더 쫀쫀하게 피부를 딱 지켜주는 느낌이 제대로 들어요. 동일하게 제주 푸른콩에서 유래한 B5 PDRN 성분으로 조금 더 깊숙하게 장벽 케어를 도와주는 제품인데요. 크림은 특히나 세콜지 최적의 비율로 배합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보습 시너지를 올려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제형 비교도 방금 보여드렸는데 보면 얘가 조금 더 꾸덕꾸덕한 느낌이 살짝은 더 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얘도 뭔가 끈적이거나 답답한 느낌은 없고 그리고 제형 중에서는 굉장히 부드럽게 말캉하게 잘 잡았다. 근데 개인적으로 조금 더 부드러운 건 로션이고 좀 더 쫀쫀하게 속보습을 더 꽉 채워주는 거는 크림이다. 그래서 요거는 개인적으로는 건성분들이 썼을 때 조금 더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앞에 있는 하나, 둘, 세 개 제품은 내가 요즘 환승한 아이템들을 소개를 해봤잖아요. 자, 환승 불가능한 아이템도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 아니 약간 장기 연애 중인 저의 아이템인데요. 이건 뭐 몰랑이들 다 알잖아요. 브링그린의 징크테카 트러블 세럼. 아 이거 뭐 뭔지 알죠? 피부 트러블 났을 때, 피부 예민해졌을 때, 피부 민감해졌을 때 뭐다? 그냥 트러블 세럼 발라라. 진짜 피부가 예민하다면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이 있는데 이거 징크테카 트러블 세럼 발라주고 진짜 꿀조합은 로션이야. 이거 같이 써줘도 시너지가 괜찮으니까 이렇게 같이 추천을 드리는데 진짜 좋은 건 뭐야? 로션. 지금까지 썼었던 그런 수분크림, soothing 크림의 그 영역을 넘어서서 로션이 제형을 진짜 잘 잡았어요. 로션 진짜 꼭 써봐야 돼. 저거는 써보면 아 진짜 오늘부터 내가 여기 눕는구나, 나는 오늘 출구가 없구나라는 걸 바로 느끼거든요. 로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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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해요. 몰랑이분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의 또 환승템 큼큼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몰랑이분들 저의 환승템은요, 어자자 힌스입니다, 여러분. 아니 내가 이거 진짜 잘 쓰고 제가 작년에 나의 인생템으로도 소개를 살짝 했었고 아 몰랑이분들 이거 진짜 좋아요 라고 영업도 진짜 많이 했었던 바로 그 힌스. 힌스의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인데요. 어디로 환승을 했냐? 저 여기로요. 힌스로요. 원래 괜찮았었던 전남친이 울세라 시술받고 더 잘생겨진 느낌이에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원래 힌스가 진짜 좋긴 했었어요. 메쉬망에 얇게 붙고 커버력도 적당하게 올라오고 진짜 그 굴곡진 부분을 진짜 깔끔하게 잘 메꿔줬거든요. 근데 얘 가장 크리티컬한 단점은 뭐였냐? 약간의 darkening. 그러니까 darkening 때문에라도 이거를 좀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았고 저도 진짜 좋아하는데 이 darkening이 약간 있기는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쓸 때 어떻게 추천을 했었냐면 차라리 바노스로 올려라 이렇게도 얘기를 했었었는데 이게 이번에 조금 더 커버력이 높은 제품이 출시를 했어요. 힌스의 커버마스터 핑크 쿠션. 근데 이게 커버력도 더 좋고 밀착력도 좋고 확실히 그 darkening이 싹 줄었어요. 이거는 솔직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메쉬가 조금 더 제 취향이긴 해요. 어쩔 수 없이. 일반 단지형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저의 메쉬의 취향까지 포기할 수 있을 만큼 커버력이나 밀착력을 진짜 잘 잡았다. 그리고 저 오늘도 이거 힌스 사용해줬거든요. 근데 진짜 깨끗하게 올라가죠. 쿠션 유목민이신 분들은 이거 핑크로 갈아타보시는 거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제가 리뷰도 많이 찾아보고 주변에도 많이 물어봤는데 확실히 단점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이거 힌스 진짜 좋아 이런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좀 속건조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써줬을 때 만족도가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커버력도 높은데 밀착력도 진짜 잘 잡았다 보니까 두껍지 않게 올라가는 거? 확실히 그 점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몰랑이분들, 그리고 다음 아이템은요, 파우더야. <laughs> 여름철에 파우더 진짜 많이 썼잖아요. 그리고 파우더가 좋은 게 출시가 많이 됐어요. 저도 이것저것 많이 구매도 해보고 테스트도 해봤는데 몰랑이 분들한테 추천했었던 아이템들이 진짜 많았지만 드디어 top of top 왕자, 드디어 저희가 정착한 아이템이 등장을 했습니다. 르누베르의 아줄렌 페이스 커버 픽싱 파우더예요. 몰랑이 분들 여기 안에 아줄렌 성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줄렌이 진정에도 좋고요. 피부 민감하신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리거든요. 이 르누베르라는 브랜드가 좀 고농축, 고함량? 그러니까 제품 자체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성분들을 뻔하게 넣는 느낌이 아니에요. 화장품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르누베르 홈페이지 안에 들어가 보면 진짜 제품들이 많은데 가격이 한 40만 원 되는 것도 있어. 장바구니에 넣었다 뺐다 진짜 여러 번 했는데 확실히 제품들 중에서 순한 제품들, 진정 제품들도 많고 좀 skin caring 중에서도 좀 괜찮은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남몰래 조금씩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 브랜드가 아줄렌 성분을 진짜 좋아하나 봐요. 아줄렌 성분 들어간 제품들이 진짜 많은데 그중에서도 이 아줄렌이 들어가 있는 파우더, 이게 모공을 진짜 깔끔하게 잘 잡아주고 유분기도 깔끔하게 잘 잡아주는데 이거 쓴다고 해서 뭔가 텁텁하거나 피부가 막는 느낌이 드는 게 없어요. 피부를 막지 않아. 진짜 가벼워. 촉촉한데 기름기만 싹 가져가. 있어? 그래서 피부 민감한 사람도 쓸 수 있어. 이거 진짜 괜찮더라고요. 요즘에 르누베르라는 브랜드에 사실 빠졌어요. 그래서 몰랑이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하나 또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몰랑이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다들 이거 기다렸죠? 저도 기다렸습니다. 제가 마지막까지 테스트를 하면서 컬러칩 발색을 여러 개를 비교를 해본 바로 그 틴트입니다. 여러분 짜잔! 웨이크메이크의 Water Blurring Fixing Tint. 요거 저 아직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 피치 비치라는 컬러예요. 웜 톤 분들의 청순한 틴트, 청순 컬러로 인기 진짜 많았어요. 이 비하인드를 살짝 얘기를 해보자면 Water Blurring Fixing Tint 이거 제가 같이 공동 개발한 <laughs> 아이템인데 단종됐어요. 아, 속상해요. 그 수많은 컬러 중에서 이 피치 비치라는 컬러는 제가 제조사까지 가가지고 컬러 조합을 한 아이템이에요. 수많은 컬러 중에서 가장 애정이 많이 갔었던 컬러는 피치 비치. 진짜 컬러가 너무 오묘하거든요. Water Blurring Fixing Tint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똑같죠. 촉촉한데 마무리감이 살짝 픽싱이 되면서 뽀슬뽀슬 포슬포슬한 느낌이 예뻐요. 그중에서 피치비치라는 컬러는 좀 독특해. 처음에 한 콧을 바르면 베이지 톤이야. 근데 두 콧을 바르면 약간 오렌지가 드러나 있는데 오렌지에 미세하게 핑크가 0.5스푼 들어가 있어요. 약간 청순하면서도 약간 첫사랑 재질? 저의 추구미입니다. 이게 단종되면서 이거랑 비슷한 컬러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비슷한 컬러가 없더라고요. 그나마 비슷한 컬러를 찾았어요. 근데 얘는 아쉽게도 틴트가 아니야. 웨이크메이크의 소프트 블러링 밤 스틱 중에서 밀크 애프리콧이라는 컬러가 있어요. 같은 웨이크메이크예요. 조금 비슷해요. 근데 얘가 핑크톤이 조금 더 올라와 있어. 얘 two coat 정도 발라주는 느낌으로 써주면 비슷하다. 같은 웨이크메이크에서는 립스틱을 추천을 드리고요. 시스터 N의 멜로 듀이 립 블러 중에서 체리 수플레라는 컬러예요. 근데 얘도 완전 똑같진 않아요. 그래도 그나마 비슷한 느낌이다. 얘가 조금 더 피치톤이 많이 돌거든요. 조금 더 핑크톤이 돌지만 이것도 환승으로 가기에는 나쁘지 않다. 얘를 얇게 퍼트려주면 조금 더 블러링이 되면서 웨이크메이크 같은 계열이 살짝 올라오거든요. 제형감으로 보거나 전체적인 총평으로 봤을 때는 이것도 괜찮다. 시스터에. 그래서 피치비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을 보는데 아니 노노어 신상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오늘 배송이 됐거든요. 근데 그러려고 기다렸어요. <laughs> 노노어에서 이번에 애프리콧 쉬어라는 5번째 컬러, 신상 컬러가 출시가 됐는데 이것도 조금 비슷하더라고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약간의 그 베이지 톤은 조금 줄어들어 있는데 그나마 비교를 해보자면 노노어가 가장 비슷하더라고요. 대신 blurry함은 좀 포기를 해야 된다. 그래서 몰랑이 분들한테 약간 대체템으로 소개를 해보자면 나는 blurry함이 너무 좋아가지고 요거 똑같은 거 찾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시스터 N이 그나마 비슷한 느낌이고요. 나는 뭐 촉촉한 거 뭐 상관없어요. 근데 컬러가 진짜 중요해요 라고 한다면 노노어로 가주시는 게 좀 비슷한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컬러를 살짝 비교해봤다 보니까 저의 이제 전남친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 환승 남자친구들, <laughs> 환승 아이템들을 이렇게 한 몇 가지 꼽아봤습니다. 이거 진짜 더 비슷한 걸 찾아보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몰랑이 분들 중에서 water blurry fixing tint 이것도 컬러 찾아주세요 라고 요청을 주신다면 제가 또 비슷한 거 찾아가지고 영상으로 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몰랑이 분들, 자 이제 가을철이 다가오다 보니까 작년에 잘 썼던 꾸준한 아이템부터 살짝 환승한 환승템까지도 소개를 해봤는데요. 좀 재밌네요. 이거 더 만들어 볼까 봐요. 몰랑이 분들이 또 환승한 아이템들도 궁금하고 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의 다양한 정보는 제가 또 더보기란에 알차게 써둘 테니까 더보기란도 놀러가주세요. 그럼 오늘도 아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